드디어 이제 아, 리브가와 이삭이 만나는 그러한 내용이 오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브라함의 종, 늙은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종이 저 멀리 하란에 가서 자기의 주인의 그 아들 이삭의 아내를 얻기 위해서 그곳에 가서 지금 어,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순조하게 만나게 해달라고 했고, 정말 순조롭게 그를 만났고, 그래서 그를 데려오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결정을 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그를 데리고 왔는가. 자, 오늘 오십사 절에 보시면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지금 언제 먹고 마시고 유숙했어요? 모든 것이 다 결정된 다음에. 그러니까 리브가도 가겠습니다. 그랬고 리브가의 오빠 라반, 그리고 리브가의 어, 아버지 브두엘 다 승낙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모두가 다 승낙을 하고 모든 것이 결정되기 전에는 어떻게 하겠다 그래서 나는 밥 안 먹겠다 그랬거든요. 밥을 다 차려놨는데 아니요, 나 밥 먹는 거 좀 잠깐 스톱, 식어도 괜찮아. 나는 지금 내가 임무가 더 중요해. 와, 충실된 종인 것을 우리가 보았죠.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모든 것이 다 결정된 이후에 드디어 이제 마음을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이에 그들 종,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게 되었다. 참, 아, 이 목적 의식이 분명을 했고 목적이 이끄는 삶을 그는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 목적은 뭐예요? 바로 자기 주인의 목적을 이루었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아무튼 그러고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지금 모든 것을 다 이루었으면 뭐 그죠? 아우, 이제 다 됐으니까 나 여기 좀 며칠 좀 쉬면서 여기 뭐 좀 볼, 볼 데 많이 있죠. 볼 데가 많겠죠. 왜? 거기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거든요. 이 친구는 지금 이 종은 시골에서 살았거든요. 아마도 거기 한 번도 못 가봤을지 몰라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한번 보고 싶은 것이 그들의 아마도 마음이었을 겁니다. 지금으로 가면 서울을 구경 한번 언제 한번 가겠어요? 뭐 우리도 잘 못 가는데 그죠? 서울 구경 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아, 표정이 아닌 것 같은데 뭐 기분 나쁘다는 것처럼 하는데, 사실 저도요 가끔 가끔 서울에 나가면 어우, 이게 언제 저런 거 생겼지? 난 서울에서 자라고 서울에서 컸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다른 동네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종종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러고 쳐다보면 우리 집사람이 아, 촌스럽게 자꾸 쳐다보지 말라고 자꾸 그러긴 해요. 근데 어쨌든 뭐 서울이라면 좀 얘기가 다르지만 뉴욕을 갔어요. 뉴욕을. 예? 뉴욕 언제 한번 또 가봅니까? 근데 일을 하러 갔어요. 비즈니스를 갔단 말이에요. 자, 비즈니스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한번 여기 그 시간도 남아요. 그러면 한번 하루 이틀 정도 여기 한번 좀 관광 좀 해볼까? 아, 뭐 맨하탄도 한번 좋다는데 가볼까? 자유의 여신상도 한번 좀 볼까? 이런 생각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많이 들 수 있어요. 이건 일반적으로 그럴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 종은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나 돌아가겠습니다. 아, 즉시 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목적을 이뤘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인이 나에게 주신 이 목적, 나는 그 목적 때문에 온 거지 나는 여기 뭐 이거 구경하러 온 것도 아니고 내 목적은 분명합니다 하면서 얼마나 충성된 모습으로 지금 보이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아프리카 같은 데 가면요, 제가 그 전에 좀 말을 좀 들은 적이 하나 있어요. 제가 그때 그 전에 그, 그 어디입니까? 어, 탄자니아를 갔죠. 우리 나중에 선교사 말고 그, 그 저기 최재순 선교사 계신데 우리 그때 이제 뭐 어, 학교를 짓고 해가지고 거기 뭐 어, 예배 드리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거기 그거 하면서 거기서 딱 이틀을 잤거든요. 이틀을 자고 그다음에 우간다에 그 전에 있었던 이제 유건종 선교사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이 또 우리 교회에서 파송 선교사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갔다가 여기도 여기도 그러니까 이박 삼박 이박 삼일 이박 삼일 이렇게 보냈어. 그랬더니 나중에 뭐라 최재순 선교사가 하는 말이 자기는 선교 수십 년 해봤지만 여기 이틀 자고 가는 사람 처음 봤대. 아, 근데 나는 일이 끝났고 또 우간다를 가야 되는데 우간다 가니까 또 여기도 시간이 안 되니까 이틀 하고 왔, 왔죠. 근데 사실 말씀 굉장히 몸이 피곤해요. 요즘 같으면 좀 못합니다. 그 전에 그야말로 한참 젊음에 일주일 만에 그냥 가겠다 하는 이 마음속에 그렇게 하고 오니까 아, 뭘 그렇게 빨리 가느냐고 좀 여기 쉬다 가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나 일을 다 했으니까 내가 일을 하러 왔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사실 이 종의 마음을 제가 이해를 합니다. 내가 지금 여기 일 다 했는데 내가 여기서 뭘 하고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 그러면서 지금 빨리 가겠다, 즉시 가겠다고 하는 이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모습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내가 즉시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십오 절에 보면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라반을 얘기하죠. 그의 어머니가, 어머니 이름은 지금 안 나타나는데 어쨌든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며칠은 그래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 여기 그냥 우리가 헤어질 만한 그 시간도 있어야 되는 것 아니냐. 헤어, 헤어짐의 정을 나눠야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틀린 말입니까? 사실 틀린 얘기 아니죠. 아, 갑자기 와서 뭐 시집 간다 그러면서 그 다음날 가겠다고 하니 부모님들이 얼마나 섭섭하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종은요, 어, 뭐라 그럽니까? 오십육 절에 보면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자, 어쩌면 이 종은요, 정말 충성된 종입니다. 자기의 목적을 이뤘으니까, 그 목적, 주인이 원하는 목적을 이뤘으니까 가야 한다는 이 첫 번째 이유가 있어요. 근데 두, 다른 이유를 또 찾는다고 한다면 어쩌면요, 지금 이 주인의 며느리를 얻었고 그 주인의 아들, 그, 어, 아내 될 사람을 얻었으니까 지금 마음이 어때요? 막 기쁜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기쁨의 소식을 하루라도 빨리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예요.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Good news거든요. 좋은 소식이거든요. 이 좋은 소식을 우리가 받았어요. 정말 내가 예수를 믿는다, 내가 제 좋은 소식을 받았다 그러면요, 빨리 전하고 싶은 게 이게 사실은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까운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이게 사실은 정상 아닙니까? 근데 뭐 나는 복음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복음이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도 몰라. 또 내가 천국 가는지 안 가는지도 몰라. 구원 받았는지 아닌지도, 이런 사람은 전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고 급하지도 않고, 예, 또 무슨 뭐 이, 어, 전하는 데 있어서 이걸 꼭 전해야 될 이유도 없고 그런 것 아니에요. 내가 정말 복음을 받았나? 내가 정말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고 있나? 그렇다면 이건 빨리 전하고 싶은 마음 당연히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종이 바로 그런 것이죠. 빨리 가서 이 소식을 빨리 알려야 돼. 주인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 주인을 생각하는 거예요. 오로지 생각이 누구에게 가 있어요? 주인에게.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예요? 우리 주, 예수님, 우리가 주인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오로지 그분에게 내가 생각이 가 있다면 빨리 전하는 거예요. 빨리 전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죠. 또 어, 뿐만 아니라 결정을 했단 말이에요. 자, 리브가가 결정을 했고 라반도 승낙을 했고 브두엘 아버지도 승낙했고 엄마도 승낙했고 다 승낙을 했어요. 그런데 하루 지나고 나서 며칠 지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몰라요. 그죠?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아침과 저녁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결정한 대로 숯불이 어떻게 하죠? 다 오렀을 때, 달았을 때 이걸 치는 거예요. 대장장이들은 그걸 아는 거예요. 지금 탔을 때 빨리 해야 된다. 이게 잘못하다가 며칠 지나고 나면 아이고 우리 딸 저거 보내야 되겠어. 아, 그 시골에 어떻게 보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리브가도 마찬가지죠. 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시골 땅, 자기는 지금 도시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그거 가고 싶은 마음이 변할 수도 있단 말이죠. 사람의 마음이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되었을 때 빨리 가자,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결정하기까지가 어려울지 몰라요. 그때까지는 시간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이미 결정한 데에는요, 뒤돌아보지 말고 빨리 이 일을 속히 속전속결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움직임의 그 마음이고, 그리고 또 그 마음이 그렇게 동했을 때는 우리가 빨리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면 뭘 그렇게 뭉기적거릴 이유가 뭐가 있어요?
빨리빨리 진행을 해버리지. 그거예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이 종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아, 내 주인에게 빨리 돌아가야 된다. 지금 나는 이 일을 이루었다. 나는 지금 모든 것을 이루었으니 여기서 지금 딴 거 볼 것도 없어. 나는 그 목적대로 가겠어. 또 뿐만 아니라 주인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 그 주인의 마음을 생각하고, 또 뿐만 아니라 지금 이미 결정된 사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으니 나는 실행만 하면 돼. 그리고 빨리 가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뭐라 그래요? 아, 좀 며칠 있다가 최소한 십 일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참 이 엄마도 지혜로워요. 뭐라 그러냐면 오십육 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예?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라고 이제 주인이 얘기하니까 그들이 이르되, 지혜로운 게 뭐냐 하면 오십칠 절이죠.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들에게, 그에게 물으리라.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혼례 전에는요, 뭐 말들이 설왕설래합니다. 이런 말 저런 저런 말들 왔다 갔다 하고 말이죠. 예, 그러면서 그냥 이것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요, 그냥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뭐 예식장을 어떻게 하느냐, 예, 뭐 주례자를 누구로 하느냐, 뭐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파혼하는 경우도 있어요. 참 이게 뭐예요? 비본질이 본질을 앞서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본질을 생각을 하고, 비본질적인 거는요, 뭐 이래라 저래라 뭐 말은 할 수 있겠죠. 의견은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죠. 우리가 어떤 공동체 안에서는 의견은 얘기하라고요. 의견은. 그러나 이걸 주장하지는 말라고요. 주장하면 공동체 깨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왜 내 것이, 저, 저, 내 것이 채택이 돼야 되나요? 아니잖아요. 이게 지금 상호간에 서로서로 의견해봐서 정말 좋은 게 뭔가. 근데 사람이 고집이 있어. 그리고 자기 의견만 얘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거 위험한 거거든요. 그때부터는 모든 게 깨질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 그때 어떻게 결정을 해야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해 당사자 있잖아요. 이해 당사자가 누구예요, 여기? 리브가예요. 리브가가 첫 번째 순위예요. 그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롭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그 소녀에게 물어보겠다. 그러면 리브가에게 물어보는 것이 지금 맞지 않느냐? 맞아요. 그러니까 리브가에게 묻잖아요. 지금 오십칠 절 다시 읽으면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당사자의 의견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결혼한다? 당사자가 누구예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신랑 신부가 당사자예요. 그럼 그들의 의견이 사실은 존중돼야 되죠. 가장 중요하게. 물론 딴 사람 의견을 묵살하거나 딴 사람 의견은 별 볼일 없다가 아니에요. 지금 가장 중요한 사람의 의견이 가장 먼저 물어봐야 할 것이라 그 말이죠. 그래서 묻는 거예요. 야, 소녀야, 너 어떡할 거냐? 그러면서 오십팔 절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너 지금 갈래냐? 하면서 그가 대답하되 어, 뭐예요? 가겠나이다.
와, 이 리브가가 아주 그냥 당돌하기도 하고 똑똑하기도 하고 지금 결정을 제대로 하는 그러한 여자죠. 예, 요즘요 참 이 결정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결정장애라 그러죠. 그것도 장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서 갈까 뭐 이러면서 뭐 말이 왔다 갔다 생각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세월 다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평생 결정 하나도 못하고 어, 그야말로 죽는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 결정장애입니다. 결정이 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확신이 오면 그러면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리브가 보세요. 얼마나 멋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그를 사용하지 않았느냐 그 말이죠. 예. 자, 오십구 절 다시 보면 그들이 그의 그 누이 리브가, 아, 이제 오십칠, 오십팔 절에 결정했어요. 이제 오십구 절로 가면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 그리고 아브라함의 종 그리고 그 동행자들 아주 큰 부대가 되었죠. 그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예, 복된 가문을 이룬다는 것이죠. 예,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지금요, 아, 이게 천만인의 어머니가 된다는 게 뭐예요? 이게 믿음의 어머니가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죠? 근데 사실은 진짜 리브가는 믿음으로 결혼을 했잖아요. 아니, 남편들 이삭 한 번도 봤어요? 못 봤어요? 한 번도 못 봤어. 게다가 그 시아버지 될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또 자기가 가서 살 집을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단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짝지어주신 그 사람, 그것만 지금 알고 가는 거예요, 지금요. 예? 이 믿음의 어머니가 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는 거예요. 예? 우리가 결혼 혼례라고 하는 건 믿음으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믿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혼례는요, 여러분 뭐 다 대부분 다 여기 결혼하신 분일 거야. 근데 여러분 자녀들 결혼할 때 정말 제가요 여태껏 목회하면서 가만히 보면 언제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느냐, 가장 많이 최고로 알 수 있는 길이 결혼할 때입니다. 진짜예요. 결혼할 때 그 가정이 결혼할 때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려고 하느냐, 또 그 당사자가 정말 믿음이 있어서 결혼할 때 믿음으로 하느냐 하는 것은 정말요, 결혼할 때 보면 대부분 알아요. 그전에는 잘 몰라. 그래서 아, 내가 믿음의 가정 이루겠습니다. 그러면서 거기 거, 거, 포커스를 믿음으로 하나님에게로 쭉쭉 맞춰가는 사람은 모든 예식 자체도 하나님에게 포커스 맞춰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요, 전부 그냥 세상적으로 합니다. 세상적으로. 그동안 살아왔던 게 모든 게 다 거기서 집약이 돼요. 결혼할 때. 아, 저 사람이 신앙이 저런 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 또 언제 알 수 있느냐면 살아가면서 마지막 어, 그 죽고 나서 그 다음에 가족들의 신앙을 또 볼 수 있죠. 아, 지금 이것들 모든 것들을 지금 하나님의 가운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어쨌든 결혼이 굉장히 중요한 그 사람의 신앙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어떤지, 여러분의 자녀의 신앙은 어떤지, 예, 이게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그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리브가의 신앙, 복된 가정 이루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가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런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통해서 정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신 것 아니에요. 이렇게 믿음의 믿음으로 결혼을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가만히 보면 아내가 하나인 사람 있어요, 없어요? 이삭 하나밖에 없어요. 다 아내를 일처 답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선택하신 이러한 모습을 지금 나는 그 믿음으로 지금 시작을 했고, 마지막까지 이삭은 리브가 하나밖에 없고, 리브가도 역시 이삭 하나밖에 없고, 지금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요 은혜냐 그 말이죠. 우리가 리브가의 이 결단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리브가도 결단을 했고 뿐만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종의 결단이 참 위대했다 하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떻게 결정하고 어떻게 결단하고 살아가십니까? 은혜 가운데 결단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복된 결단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일 절입니다. 리브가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참 이 리브가가 적극적인 여자예요. 예, 그리고 이 약속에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럴 수 있는 거죠. 일어나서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육십이 절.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지금 이제 그들은 이제 가고 있는데 이제 한편으로 여기 뭐예요? 이삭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그가 브엘라해로이, 브엘라해로이에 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네게브가 뭐냐면 이 남방 지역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곳에서 이제 브엘라해로이. 왜 하필이면 브엘라해로이라고 여기 썼을까? 브엘라해로이라는 말은 여러분 거슬러 올라가면 창세기 십육 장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이때 어 그냥 누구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어, 임신을 못하고 있는데 하갈을 통해서 이제 임신했단 말이에요. 하갈이 임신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어, 맞아요. 주인 행사하고 말이죠. 사라에게 막 그러니까 사라가 막 마음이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내쫓아버려, 내쫓아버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네 마음대로 해. 아브라함이 이런 우유부단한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내 네 마음대로 해 하니까 어, 사라가 내쫓아버렸단 말이에요. 그게 광야로 갔는데 어디로 갔느냐면 바로 이 브엘라해로이에 간 거예요. 이 브엘라해로이라고 원래는 이름이 이곳이 아니죠. 여기 어, 네게브에 있는 한 지역인데, 여기에 가서 이제 막 울면서 통곡을 하는 거예요. 예? 아니 난 지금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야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냐? 묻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내 중에 이걸 피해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그랬더니 야 염려하지 마. 너 내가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해라. 그리고 이제부터 내가 너를 돌볼 거야. 내가 너를 보살핀다. 하나님 막 감사해서 어쩔 줄 몰라. 그리고 다시 종 들어가잖아요. 이 이름을 가르쳐서 브엘 라헤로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살피시는 곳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예요. 이 브엘 라헤로이. 바로 거기에서 지금 어 뭐예요? 이삭이 지금 그곳을 거니면서 뭘 했나 보세요. 육십삼 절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더니 브엘 라헤로이에서 지금 뭐예요? 묵상을 했어요. 아, 하갈, 예? 우리 어 뭐예요? 무슨 어머니라 그러죠? 계모. <laughs> 예. 우리 그 그분이 여기서 지금 기도하면서 보살피는 하나님을 지금 경험했던 이곳에서 묵상을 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또 보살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았겠어요? 묵상했다 그랬거든요. 예? 그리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지금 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깊은 소식을 주시지 않겠는가 하면서 어, 기다리고 있지 않았겠는가. 뭐 이것은 상상입니다. 육십삼 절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막 저기서 오는 거예요. 예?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렸대요. 저 멀리에서, 예? 오는데 리브가가 다 눈을 들어서 이삭을 바라봤어. 멀리서 뭐 보이나? 근데 이게 눈이 마주친 거예요. 와, 이건 뭐 얼마나 빛이 났을까요? 예? 만화 같은 데 보면요, 거기 그냥 별을 탁 그려놔. 촥 빛이 나는 거예요. 예. 얼마나 이게 정말 첫눈에 반한 거죠. 뭐. 예, 하나님이 정해줬다. 자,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게 내려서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딱, 딱 걸렸어 지금요. 예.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아니, 아 자기 얼굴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처음 보는 사람. 그리고 자기가 어, 외모가 자신 있으면 말이죠, 탁 보여주면 아 나요 하고 <laughs> 보여줘야 될 거. 아, 딱 가렸어. 물론 그 당시에 어떤 이, 어, 그 상황이 그럴 겁니다. 문화적인 게 그럴 겁니다. 그런데 아무튼 그는 얼굴도 보지 않고 결혼했는데 아, 눈을 딱 마주치니까 이건 뭐 하나님이 말을 해준 거예요. 여러분, 아담이 하와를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예. 와, 보자마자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로다 하고 그냥 뭐 어쩔 줄 몰라 하잖아요. 이게 지금 똑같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짝인 걸, 예, 뭐 한번 반하면 어떨 수 없어요. 뭐 모두 다 좋아 보인다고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육십육 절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랬어요. 그러니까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서 드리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어머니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죠. 그러니까 이삭이 몇 살에, 몇 살 때까지, 몇 세에 죽었어요? 이삭이 서른일곱 살 때 어머니 사라는 죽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위로를 받았는데 이삭이 사십 세에 결혼했거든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굉장히 적적했나 봐요. 어머니가 안 계시지, 예, 어, 그리고 또, 어, 뭐 아버지도 지금 늙었고 자기 혼자 참 힘들었었는데 이삭이 이제 누구를 맞이하게 되냐면 여기 리브가 아내를 맞이해서, 어, 위로를 얻었더라. 이 위로라는 것은 그냥 뭐 위로 정도가 아니죠. 이 기쁨을 얻었더라. 이런 말갈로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쨌든, 어쨌든 지금 이삭과 리브가가 이렇게, 어, 만나게 되었는데 사실은 이 만남의 중재는 누구냐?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 과정 속에서 누구를 통하여 하셨냐? 바로 아브라함의 몸종을 통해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분명히 하나님이 하십니다만은 그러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내가 어쩌면 사람과 사람 사이 중재자의 역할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가 있죠. 이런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